아이를 업을 때 쓰는 포대기, 그 포대기의 역사를 가늠하긴 쉽지 않습니다. 다만 태종실록에도 포대기의 한자어인 강보가 명시되어 있는 것을 보면 조선시대에도 포대기가 사용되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예전 부모 세대가 포대기를 선호할 수밖에 없던 이유, 바로 아이를 등에 업은 채로 육아와 노동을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엔 유모차, 보행기 등과 같은 육아도구의 발달 등으로 굳이 육아와 노동을 함께 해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점점 포대기 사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한국에서 외면받는 포대기, 그러나 외국 엄마들 사이에선 포대기가 애착 육아의 형태로서 또 다른 한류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This is gonna be how you wear a narrow blanket 포대기 on your front.
포대기 사용법에서부터 직접 만드는 방법, 쇼핑몰까지 파란 눈에 금발머리의 엄마가 포대기로 능숙하게 아기를 업는 모습이 이제 낯설지 않습니다. 오다리가 된다는 속설 때문에 포대기를 외면하기엔 안타까운데요. 그렇다면 속설은 사실인 건가요? 일 세 전후 아이는 오자다리 형태를 나타내 이, 삼 년이 지나면 X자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그 이후 오 세경엔 대근육이 발달하면서 곧고 바른 형태의 다리 모양과 자세를 유지하게 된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의 친밀한 스킨십을 통해서 애착 형성이 잘 이루어진 친구는 나중에 독립적인 생활을 보다 더 잘 할 수 있고 사회성 발달에도 더 많은 도움이 되고요. 외부 자극을 보다 더 잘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서 교감은 물론 사회성까지 발달된다는 포대기 육아. 어머님들 오다리 걱정 말고 지금 당장 포대기로 우리 아이와 정서적 교류를 해보는 거 어떠세요?